우리나라 최초 우주발사체인 나로호 3차 발사가 오후 4시로 확정됐습니다. 교육과학기술부와 한국항공우주연구원은 오후 1시 30분 브리핑을 통해 나로호 3차 발사 관리위원회에서 검토한 결과 오후 4시 발사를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기술적 준비상황, 기상상황, 우주환경 상황 등을 종합적으로 검토하여 금일 오후 4시에 발사를 추진하기로 최종 결정하였습니다.
4시 발사가 확정된 나로호는 조금 전인 오후 2시 10분부터 연료 주입이 시작됐습니다. 연료 주입을 마치고 돌발 변수만 없다면 발사 15분 전부터는 자동 카운트다운에 들어갑니다. 5천만 국민의 염원을 담은 나로호가 성공적으로 발사되면 우리나라는 인공위성을 자력으로 쏘아올린 세계 11번째 나라가 됩니다. 천지TV 조현지입니다.
천지일보의 영상뉴스 천지TV에서는 시청자 여러분의 제보를 받습니다. 시청자와 네티즌 여러분의 많은 참여 기다립니다.